지금 리플 XRP의 호재가 겹겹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ETF 상품 먼저 알아보죠. 현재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는 위즈덤트리, 그레이스케일 등 기관들의 XRP ETF 신청 서류가 쌓여 있고, 그것을 바로 어제 SEC 미국 증권위원회에 제출되었다고 하네요. 이 상품 검토 요청은 접수한 지 20일 이내에 SEC에서 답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현재 빠르면 3월 첫 주에 SEC로부터 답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고 있죠. 이미 트럼프 정부 기조상 이것을 가로막을 거라 예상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긍정적인 답이 나올 것으로 모두들 예상하고 있는 겁니다. 관련하여 중요한 내용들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시작에 앞서 24시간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봇을 무료 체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조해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제 아침에 또 재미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먼저 이곳은 트루스라고 하는 소셜 플랫폼인데 현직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셜미디어입니다. 아니 무슨 현직 대통령이 이런 것도 하는가 싶겠지만 과거의 트럼프는 지금은 X로 바뀌었지만 트위터 시절이었을 당시에 계정이 잘린 적이 있어요. 트위터는 왼쪽 성향이 셌었죠. 그리고 나서 일론 머스크가 인수한 뒤에 이름을 X로 바꾸고 나서 이제는 방향이 오른쪽으로 바뀌었죠. 트럼프는 이때 당시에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사회에서 흔히 얘기하는 SNS가 얼마나 파급력이 강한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직접 만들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본인 계정으로 우리 갈링하우스 뉴스를 게시해 주었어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면 올해 시작과 함께 갈링하우스와 트럼프의 two shot이 많이 보이고 있죠. 이 둘의 공통 관심사라고 하면 첫째, 과거 바이든 정부의 SEC로부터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SEC를 싫어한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둘 모두 친암호화폐 대표 주자라는 점이죠. 이러한 니즈로 인해서 갈링하우스 역시 현재의 트럼프 정권의 응원 메시지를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어요. 트럼프 효과를 강조하면서 말이죠. 이 뉴스가 나오기 직전에 이미 갈링하우스는 트럼프로부터 암호화폐 팀 자문위원회의 장급으로 추천되고 있죠. 그러자 리플 거래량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뉴스가 전부 다 이번 주에 해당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리플에 계속해서 겹겹 겹호재가 쌓이고 있는 중인데요. 그 중에서 얘도 되게 중요해요. 예탁증서 DR을 출시한다. 애초에 사람들이 지금 모두 다 ETF 하나에 목을 메고 있는데 꼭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ETF가 크긴 크지만 갈링하우스 역시 금융권 출신 인사답게 핵심을 잘 포착해냅니다. 이 DR은 뭐냐면 ETF랑 성격이 비슷해요. 둘 다 암호화폐에서 상품 출시를 고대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XRP라고 하는 토큰을 하나의 상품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상품들은 가치와 함께 지수가 만들어지죠. 이 지수를 가지고 거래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ETF와 DR이에요.
그래서 지금 DR은 출시가 확정된 것이고 물밑에서 먼저 이러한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로 ETF 승인은 거의 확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뜬금없이 야 우리 ETF 시켜줘가 아니라 다른 건 이미 다 했는데 니네만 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ETF 니네도 승인을 하자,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바로 오늘 익숙한 국기죠. 브라질에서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브라질 증권위원회 CVM에서 리플 XRP의 현물 ETF를 승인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XRP의 ETF가 승인된 역사적인 날이 됐고요. 브라질은 현재 암호화폐 거래 강국으로 최근 떠오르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 ETF 승인이 큰 힘을 받을 걸로 누구나 예상하고 있는데요. 현재 리플 XRP의 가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이 지지와 저항선, 이걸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때 두 번에 걸쳐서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선이 다음 단계 계단 상승에서 정확한 지지 역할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다시 지지 역할을 하면서 상승의 전조가 나오고 있습니다. RSI를 보면 상승장에서는 가운데 중심선을 중심으로 RSI는 중심선 상단에 압도적인 분포를 나타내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짧은 하락이 만들어지면 여기에서 다시 중심선 위로 상승 돌파하게 되는 자리를 포착해내고 거기에서 매수를 담는 것이 RSI를 활용한 매매 전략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따라서 바로 지금 50선에 수렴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상승 돌파가 나오는 다음번 캔들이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거래량이 폭발한 것이 아크인데요. 아크 가격도 같이 한번 살펴보죠. 아크는 최근에 5분봉으로 보다가 아주 강력한 상승 패턴을 포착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쌍고, 천정을 두 번 맞아서 다음번에는 전형적으로 하락하게 되는 이 패턴이죠. 그런데 이것이 코인판에서는 아주 강력한 상승 신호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도 패턴을 익혀두면 좋은데요. 바로 이 선이에요. 쌍고를 만들 때 있었던 핵심 저항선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 선을 이 자리에서 상승 돌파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에 앞서서도 이미 한 번, 두 번, 세 번에 걸쳐 돌파하려는 시도가 있었고 이번에 네 번째 만에 실제 돌파가 만들어졌죠. 이 강력한 신호를 포착했기 때문에 매수해도 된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의견을 나눴죠. 작년 11월부터 이어진 강세장 시작과 함께 알트코인 단타 수익방을 개설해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현재 450명이 함께하고 있는 방입니다. 이때의 동일한 내용을 이렇게 단톡방에서 안내해 드렸었고 종목명 아크 공유해 드렸죠. 우리 단톡방의 장점은 이렇게 시작을 하면 다같이 함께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가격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함께 살펴보면 바로 어제까지 이어졌었던 대폭등이 이 아크라고 하는 코인에서 만들어졌죠. 우리의 매수 평단이 저 또한 마찬가지로 다 여기였어요. 그래서 한 3시간 걸렸어요. 3시간 동안에 40% 수익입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 전체가 힘이 좀 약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패턴들이 나와주면 하루에는 작으면은 5%부터 많으면은 뭐 한 이 정도까지 꾸준하게 수익이 가능한 장이고, 오히려 이런 장은 급락에 대한 우려는 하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장입니다. 그리고 사실 코인들을 돌아가면서 소규모라도 계속해서 펌핑을 해주기 때문에 이럴 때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기기 좋죠. 이렇듯 차트 분석과 함께 투자 인사이트를 공유해드리고 있는 알트코인 단타 수익방은 현재 무료로 운영 중입니다. 이번 시즌 우리와 함께 코인 투자 시작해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수익방 참여 신청이 가능한데요. 신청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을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가 나와요. 이 링크를 클릭하면 나오는 카카오톡 대화창에 숫자 6번과 수익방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단톡방 초대드립니다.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인 알트코인 시즌 모두들 만족스러울 만큼 수익 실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